운동선수들은 종종 매우 난처한 상황에 처하곤 합니다. 그들은 불법적이거나 금지된 행동에 참여할 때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심판이 보지 못할지라도 카메라는 언제나 그 모든 것을 포착합니다. 감시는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이 스케이트 선수의 공연 중 그녀는 놀라운 동작을 선보였습니다. 얼음 위를 미끄러지듯 하는 동안 그녀는 갑작스럽게 블라우스를 벗어 모든 관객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녀는 골을 넣었고 그녀의 세리머니는 상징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셔츠를 벗으며 전체 관중을 열광시켰습니다. 이 선수들은 우승을 차지하자마자 춤추며 축하했는데 상대 팀마저도 파티에 뛰어들고 싶게 만들었네요. 궁금해졌어요. 이 말이 대체 뭘 보고 있었던 걸까요? 이 점프는 하마터면 방송사고 날 뻔했네요. 다행히 그녀가 순간적으로 잘 막았어요. 카메라는 자비 없이 이 선수가 수건으로 닦고 있는 순간을 정확히 포착했네요. 이 선수가 최종 점수를 확인했을 때의 반응은 정말 역대급이었어요. 그녀가 바로 과감한 춤 동작을 선보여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네요. 이 여성은 수영장 보드 위에서 저글링 묘기를 보여주려다 결국 시원하게 물속으로 빠져버렸네요. 그녀들은 골프를 완전히 새롭게 바꿔서 웃음 터지는 도전을 해봤어요. 참가자들에게 부착된 특별한 표적에 공을 맞추는 거였는데 이 장난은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흥미진진해졌어요. 올림픽을 위해 4년 동안이나 열심히 훈련했는데 막상 결정적인 순간에 다이빙대에서 미끄러지다니 이 선수는 지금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믿기 힘들 거예요. 이 두 선수의 깜짝 키스 이후로 이게 과연 격투 경기일지 로맨틱한 저녁 식사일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이 아름다운 선수가 너무 열정적으로 점프하는 바람에 카메라맨까지 집중력을 잃고 경기를 앞두고 있는 그녀의 상태를 가까이에서 확인하러 갔네요. 이 여성분은 당구와 골프를 섞은 새로운 스포츠를 만들어냈네요. 이제 정말 그녀가 뭘 하려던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그녀가 완전 집중해서 훈련하고 있을 때 남자친구가 장난기가 발동해서 고무줄로 그녀를 맞춰버렸네요. 이 선수는 경기에서 멋지게 보이려고 하다가 실수로 보여주면 안 되는 것까지 보여줘서 결국 민망한 상황이 되어버렸네요. 이 여성은 공을 멀리 던지는 경기를 하려다가 그만 강사에게 정확히 맞춰버렸네요. 이 여성은 전국 생방송에서 공을 차라는 초대를 받았다가 결국 엄청나게 넘어지고 말았어요. 이 장면은 TV 역사에 길이 남겠네요.
기자회견 중 이 선수는 상대 선수에게 프라임 음료를 뿌리며 긴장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이제 그녀의 상대는 승리를 향한 더 강한 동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배구 친선 경기 중 한 선수가 발을 헛디뎌 심판 위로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분명 예상치 못한 순간이었겠네요. 경기 도중 이 테니스 선수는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경기가 더욱 긴장감 있고 예측 불가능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이 고무줄 맞은 거 정말 아팠을 게 분명해요. 그녀의 반응이 모든 걸 말해주네요. 이제 눈이 내리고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에서도 얼음물 욕조에 들어가기로 결심한 이 여성의 모습을 볼 차례입니다. 용기일까요? 아니면 무모함일까요? 이 여성은 제가 본 것 중 최고의 공중 스플릿을 선보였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그녀들은 전통적인 골프에 질려서 새로운 게임을 만들었어요. 한 명이 골프채로 공을 치면 다른 한 명이 받아야 하는 방식인데 이게 새로운 유행이 될까요? 그녀는 1위를 차지했고 덤으로 키스까지 받았어요. 두 배로 기쁜 승리네요. 이 선수는 달리기와 점프 경기 중이었지만 착지하는 순간 예상치 못하게 너무 많은 것을 드러내고 말았어요. 경기 중 뜻밖의 순간이네요. 최고의 골 세리머니는 이 선수에게 돌아갑니다. 그녀는 골을 넣고 근육 경련을 가장하더니 마지막에는 완벽한 춤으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기자회견 중 이 선수는 상대와 악수를 하려고 했지만 완전히 무시당하고 말았어요. 이제 그녀는 링에서 복수를 다짐할 강한 이유가 생겼네요. 이 여성은 놀라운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녀는 마치 시계바늘처럼 몸을 쭉 뻗을 수 있고 그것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쉽게 해내요. 이 여성은 인생을 제대로 즐기고 있네요. 스키를 타면서 샴페인을 즐기다니 진정한 럭셔리와 재미의 조합이에요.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이 여성 복서가 단 7초 만에 KO를 당했어요. 확실히 역사상 가장 빠른 KO 중 하나일 거예요. 그런데 비싼 티켓을 사고 오랫동안 기다린 관객들은 어땠을까요? 그녀는 정말 칵테일을 만드는데 일가견이 있어요. 동작 하나하나가 전문가 같네요. 이 여성은 모든 의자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정리하는데 어떤 남성들보다도 더 빠르네요. 민첩함과 정리 능력이 남다른 수준이에요.
기자회견 중 두 명의 여성 파이터가 키스를 했고 보기엔 서로 마음에 든 것 같았어요. 이제 진짜 경기가 벌어질지 궁금해지네요. 이 선수는 골문요. 도약 경기 도중 이 선수에게 깜짝 사건이 벌어졌어요. 점프하는 순간 가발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황당한 순간이었죠. 이 선수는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르브론 제임스도 따라하기 힘들 만큼 엄청난 점프로 세리머니를 했어요. 정말 멋진 축하였어요. 이 여성은 너무 어려운 운동에 도전하다가 거꾸로 매달린 채 완전히 꼼짝 못하게 되었어요. 당황스럽지만 한편으론 웃긴 순간이었죠. 이 선수들은 정말 훌륭하고 집중해서 경기를 하던 중 한 선수가 그만 발을 헛디뎌 다른 선수와 부딪히고 말았어요. 테니스 경기 도중 예상치 못한 순간이었죠. 가라테 시합에서 승리한 후 그녀는 멋지게 승리의 춤을 추며 화려하게 축하했어요. 챔피언다운 완벽한 마무리였죠. 그녀들은 보드 위에서 균형 잡는 방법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계획은 완전히 실패하고 결국 물속에 풍덩 빠져버렸어요. 그녀들은 보드 위에서 균형 잡는 방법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계획은 완전히 실패하고 결국 물속에 풍덩 빠져버렸어요. 이 선수들은 농구 코트에서 대담한 트릭을 시도했어요. 한 명이 아래에 서고 다른 한 명이 그 위로 점프해서 덩크슛을 하려 했죠. 하지만 계획은 완전히 실패로 끝나고 이 선수는 테스트를 진행하던 중 과감한 기술을 시도했지만 마지막에 넘어지면서 전체 퍼포먼스를 망치고 말았어요. 값비싼 실수가 되어버렸네요.